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유치원 최인호입니다. 근데요, 이거 내 옆에 서 있는 건요, 이건 청탑입니다.
청탑이 뭔가요?
청탑? 가우디가 만든 건축물입니다.
가우디요? 가우디가 누군데요?
가우디? 여러 가지 건축가의 말은 이름이에요.
어, 어느 나라 사람인데요?
스페인 사람이에요.
아, 스페인 사람이에요?
네.
어, 근데 저기 가우디가 어떤 건축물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왜 안에는 이렇게 또 만든 거예요? 이건 뭐예요?
여기 사이에 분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이에 분수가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아, 분수가 나오고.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 걸어 다니는 건가요? 뭔가요? 전망대인가요?
네.
아, 전망대고. 이거는 왜 이렇게 안에 또 만들어 놨어요? 이쪽 안에는?
가우디가 이렇게 생겼어요.
가우디가 이렇게 생겼다고요?
네.
어.
가우디가 만든 게 이렇게 생겼어요. 또 이걸 이렇게 좀, 아, 맞다.
아, 그걸 어디서 봤어요? 가우디 건축물을요?
이걸 이렇게 창문을 만드는데요. 창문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아, 못 만들어요, 창문은.
왜요?
왜냐면 부족해요, 블럭이.
아이고, 아이고, 저런. 그렇군요.
잠깐만.
블록이, 블록이 부족하군요.
잠깐만.
네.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쌓으면 만들 수
오, 그러네요. <laughs> 예쁜 창문이 됐어요. 잘 봤습니다.
네.